오늘 제가 센터에서 이 팝콘 메이커 가지고 팝콘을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한 5, 6번 정도 <laughs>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시는 분한테 싸서 주기도 하고, 꼬마 손님이 왔었는데 또 꼬마 손님이 막 먹고 있으니까 가자고 막 하길래 제가 이제 또 봉투에 담아가지고 또 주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팝콘을 여러 번 만들었는데, 이렇게 베이직 라인 제일 2.5리터 여기다가 딱 담아놓으니까 눅눅해지지도 않고 까슬까슬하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담아놨는데, 팝콘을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이거 평소 보관할 때는 이렇게 보관하잖아요. 얇게 이렇게 해서 딱 보관해 놨다가 내가 팝콘이 먹고 싶어 이럴 때 딱 뚜껑을 열고 한번 탈 털어가지고, 그죠? 탈 털어가지고 여기다가 옥수수콘, 뭐 쿠팡이나 아니면은 뭐 마트나 이런 데 가시면 팝콘용 옥수수 이렇게 파는 게 있잖아요. 요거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출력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뭐 3분에서 4분 그 안쪽으로 전자레인지 돌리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난 달달한 게 먹고 싶어 설탕, 짭짤한 게 먹고 싶어 소금, 이렇게 그냥 넣어가지고 돌리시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 뚜껑 보시면 약간 홈이 이렇게 파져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는 용기에 구멍이 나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놓고 전자레인지에 지금 살짝 한번 일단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기가 너무 좋았어요, 팝콘이. 지금 혹시 들리시나요? 팡팡팡 이 터지는 소리? 불꽃놀이 하는 것처럼 팡팡팡팡 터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팝콘 메이커에서 팝콘 튀기는 거 나는 들린다 소리 들리시는 분? 진짜 불꽃놀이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여기서 저는 직접 듣잖아요. 고소한 향도 막 나면서, 고소한 향도 나면서 팝콘이 지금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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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이렇게 튀겨지고 있어요. 뻥튀기가 되고 있어요. 아이고, 온 매장 안에가 막 팝콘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자, 혹시 보이시나요? 자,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짜자잔. 김이 모락모락 나면서 이렇게 위에가 살짝 이렇게 들렸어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팝콘이 여기 위에까지 다 묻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아까 컵으로 반 컵 정도의 옥수수를 넣었는데 이렇게 한가득이 됐습니다. 요거 부으면 여기로 하나 하고도 남아요. 그래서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집에서 금방 만들어 가지고 딱 먹으면서, 그죠? 먹으면서 영화도 보고 TV도 보고 또 이제 맥주 한잔 할 때도 <laughs> 되게 가볍게, 주말이니까, 그죠? 내일부터 주말이잖아요. 주말이니까 여러분들이 가볍게 집에서 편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 팝콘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팝콘 메이커 설명을 잠깐 드리면, 아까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이게 딱 누르면 어떻게 돼요? 납작하게 돼요. 그래서 보관하기가 너무 좋아요. 일단 여기 다 실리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말랑말랑 하거든요. 전자레인지에서 꺼낼 때는 여기 양쪽에 손잡이 딱 잡으시면 뜨겁지 않게 꺼내실 수 있고요. 어디다 붓기에도 좋아요. 그러니까 실리콘이라서 이렇게 신축성이 있다 보니까 어디에다 부어야 된다 하면 이렇게 딱 잡고 부으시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팝콘 메이커에다가 제가 이제 팝콘 만들어서 집에도 한 번씩 들고 가기도 하고 매장에다 놔둬서 이렇게 고슬고슬 통에 담아놨다가 손님들 오시면 같이 드시는데, 어머, 이거는 사먹는 팝콘이랑 다르네 얘기하시거든요. 보통 우리가 사먹으면 짭짤하거나 달달하거나 하는 것들이 많은데 그냥 자연 그대로의 옥수수 맛을 느낄 수 있게끔 이렇게 팝콘 메이커에다가 오늘은 팝콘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